영상 찍고 있는 거 맞나요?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 성장하는 따뜻한 채널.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
롤로, 다현이, 오늘은 우리 어디에 가요?
네. 고양이야.
병원 가요? 병원 어떤 병원이에요?
몰라요.
몰라요.
엄마한테 물어볼래.
우리 이제 가야 돼요, 얘들아.
어디요? 어디 가요?
우리 성장판 검사 병원 가기로 했잖아요. 이제 준비해서 갈까요?
네.
다현이는 뭐 챙겨야 되죠?
지갑이요.
빨리 챙기세요.
네, 저는요.
로이도. 로이는 일어나서 이제 신발 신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 있네.
로이야, 이제 신발 신으러 갈까? 자, 뭐를 더 챙긴다고요?
이거 젤리야.
딸리야.
젤리?
네.
알았어요. 빨리 가 젤리 챙겨오세요.
네! 근데 저는
손 조심해야 돼. 손 조심.
나 빨리
자, 이제 병원으로 출발.
나가 빨리. 나가라고.
화내지 말고 병원으로 출발.
너무 많이 들어갔어. 아니 초록색부터 먹고 이거 먹어. 초록색 다 먹었는데. 아, 다 먹었어? 조금만 더 먹어. 야, 봐봐. 바람 쐬봐. 봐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버지나 선물이에요. 딩딩딩딩딩. 진짜라. 딩딩딩딩딩. 엄청 맛있었네요. 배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돼! <laughs> 배꼽을 보여주면 어떡해요.
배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성돼. 이야.
로이 재밌어요? 신났네?
맞아, 엄마.
왜 신났을까?
엄마가 찍어주니까 환영해요.
아! 그거 좀 부끄러운 행동인 것 같은데요? 배꼽을 보이는 건 부끄러운 것 같아.
라라라라.
아무리 신나도 배꼽을 보이는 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왜 얘는 왜 배꼽이 보이지요, 여기?
여기 배꼽이 있어요.
그 배꼽이에요?
네.
동물 그러면 배꼽 안 보이게 옷 입혀줘야겠다.
네. 어디 배꼽 이게 어디예요?
그게 옷이래요?
네. 오늘 영어학원 안 가니까 신나요. 저도요. I love you, yeah.
아니, 안 무서워요?
네.
병원 가는데?
네.
안 무서워?
어차피 주사 안 맞을 거잖아.
아, 어차피 주사를 안 맞아서 안 무서운 거야?
틈침치.
그냥 치제 치료만 받으면 끝이잖아.
눈 가리는 거 하는 거 아니야? 눈 가려서 하는 거 아니야?
눈은 안 가릴 것 같아. 뼈 나이를 확인하나 봐.
그럼 엑스레이 찍어?
뼈가 성장판이 잘, 엑스레이는 찍을 것 같아. 뼈 사진을 찍어야 된대.
그러면 엑스레이 찍어서 뼈가 잘 되고 있는지 보는 거야?
맞아.
어떻게 알았어, 내가?
너희가 어떻게 알았지?
이제 빨리 가야겠어요. 찍을게요.
조심하세요.
이게 뭐 할 건데?
곰돌이 이름?
두두 어때, 두두?
봐봐. 그러면 넌 두도 안 곰돌이.
언니, 얘는 블락싱 하자. 블락싱. 블락싱아. 맨날 맨날 얘
얘 이름은 키키.
왜 키키야?
왜냐면 여기 처음으로 버연해 오니까 너 차례.
그러니까 곰돌이가 너 과연을 처음 오니까 너 너무 설렐 것 같아서 키키 한 거야.
주사 안 맞아서 좋은 거야?
응.
그런데 주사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그럴 땐 어떻게?
모르겠어.
그럴 땐 모르겠어?
응. 엄마도 몰라?
주사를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맞을 수도 있어. 주사는 안 맞아도 피를 뽑을 수가 있어.
왜요? 응? 피도 안 뽑으면 주사 피도 안 뽑.
주사도 안 맞고 피도 안 뽑았으면 좋겠다. 자, 이제 그러면 병원으로 출발합시다.
선생님, 저 춤 한번 보여줄게요.
병원으로 출발.
엄마 이제 내 춤이야.
응.
그리고 앉아봐. 그럼 여기서 손 혼자서 이렇게.
언니 나 손 먼저. 왼쪽 이쪽 오른쪽은 안 찍는데.
그래?
영상 찍고 있는 거 맞나요?
갔다 오니까 너무 좋아요.
병원 갔다 오니까 너무 좋아요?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병원 갔다 오고 아이스크림 먹어서 좋아요.
병원 갔다 와서 아이스크림 먹어서 좋아요?
병원에서 하고 있는 이유를 좋아요.
그랬구나. 로이는 병원 갔다 와서 아이스크림 먹어서 좋구나. 로이는 병원에서 다현이는 어떤 게 좋아?
저도 좋은 점 있어요. 속상한데 좋은 점이에요.
속상한데 좋은 점? 그런 마음은 어떤 마음이야?
깊이 뽑을까가 무서웠는데 다시 피 안 뽑고 사가운 거를 먹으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차분해진 것 같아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
네.
아까 피 뽑을까봐 걱정되는 마음이 피를 안 뽑고 결과를 듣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졌다는 얘기지.
네.
그래서 음료 속 무섭다가 다시 마음을 가라앉는 좋았는 거예요.
어떤 노력을 할 거야?
밥도 끝 하고 잠도 끝 하고 자기 전에 운동을 하겠습니다.
운동도!
자기 전에 운동을 할 거예요?
자기 전에 운동을 언니 하겠습니다.
밥도 잘 먹고?
언니,
네.
우유는?
우유 집에서만 먹을 겁니다.
우유도 아기는 이제 끝이야.
이제 아기는 끝이야?
응, 아기는 보이겠어.
헉! 우와, 우리 로이는 병원 갔다 오더니 우리 롤로는 엄청 멋있는 형님이 되었네?
형님이 아니야, 언니가 돼.
아, 언니야.
언니가 되었어.
미안해. 엄청 예쁜 언니가 되었네.
여자아이는 언니가 되구나.
왔는데 기분이 어땠어?
시작. I love you. I care. 나영이 라고 하고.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